야, 너 진짜 이렇게 살면 안 돼. 여러분 안녕하세요. 겟맘입니다. 저번에 우리 영상 때 나이대별로 이렇게 쭉 경제관념에 대해서 이제 봤는데, 뭐 사람들이 제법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인터뷰가 내용을 보니까 알찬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또 더군다나 개인적으로 궁금한 질문들이 뒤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첫 번째로 우리 이십 대들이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생각보다 굉장히 고퀄리티 질문이 나왔거든요. 한번 보실까요?
그리고 주식을 투자할 때 기업의 재무제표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던데 혹시 왜 중요한가요?
네, 그럼 이십 대 첫 번째 질문이 예리합니다. 역시 기업의 재무제표가 중요한데 이유가 뭐냐고 물었어요. 자, 여러분들한테 이유보다도 일단 재무제표부터 이해를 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것을 기업의 모든 재산이 흘러가는 과정들을 다 보여주는 게 재무제표인데, 얘를 우리 일반인들한테 한번 적용을 해봐야 되겠다. 그러면 이십 대 학생들한테 자산부채 현황표를 하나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은 수입 지출 현황표라고 해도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양식을 본인 스스로들 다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 삼십 대든 사십 대든 상관이 없어요. 수입란 왼쪽 부분에 어, 고정급여가 있으면 표시, 변동급여가 있으면 표시, 뭐 또 임대료가 들어가면 임대료, 어디서 배당이 나오면 배당 수익, 기타 또 뭐 다른 수익이 있으면 수입, 또 뭐 이십 대들은 용돈들도 있을 것이고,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수입란에 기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지출란에는 자기가 많이 들어가는 지출들을 쭉 항목을 열거해 봅니다. 교통비, 그 다음에 뭐 유달스럽게 자기가 커피를 많이 마신다, 커피 들어가는 값 별도로 뺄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뭐 식대로 들어갔다 이러면은 사실 식대가 뭉뚱그려져서 돼 있는데 자기가 개인적으로 먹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너무 지나치게 또 쓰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식대를 별도로 좀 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출 항목들을 쭉 열거를 해요. 그러면은 양쪽으로 수입과 지출이 전체가 나오게 되겠죠. 그 부분에서 수입비에서 총 지출을 빼게 되면 바로 이익 구조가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럼 만약에 여러분들 개인들이 그렇게 만들어졌다라고 하면 전체 수입 부분이 뭐가 되냐면 기업에서는 매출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물건을 팔고 재화를 팔고 해서 어떤 식으로든 일어났던 이익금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리고 그 외에 인건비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것들이 들어갈 거예요. 이 매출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뭐 이 원자재가 들어갈 것이고 인건비도 들어가고 일반 관리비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가 들어갈 건데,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간 것들을 우리가 총 지출이라 할 것이고, 이 부분을 매출액에서 빼게 되면 소위 얘기하는 영업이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조금 더 확인해 보기 쉬운 장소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기업의 재무제표를 찾아보고 싶다면 전자공시조회 시스템에 들어가시면은 얼마든지 찾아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영상 정보란에 거기 사이트를 연결해 놓을 테니까 좋아하는 기업들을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확인을 꼭 한번 해보세요. 들어가서 보시고 깜짝 놀라지는 마세요. 왜냐면 아마 숫자가 무궁무진하게 많을 거고 도대체 무슨 말이지 하고 모르는 것들이 엄청나게 많을 수도 있어요. 그 중에 핵심이 되는 것들을 앞으로 우리가 찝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먼저 오늘은 우리 PD 학생들인데요. 자산부채 현황표를 각자 만들어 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를 여러분한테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A라고 할게요. A는 어떠냐면 총수입이 천칠백삼십육만 구천 원, 이제 일 년 동안에 번 수입이고요. 지출이 나와 있는 게 천육십일만 육천육백이십 원이 돼서 총 수입에서 총 지출을 뺀 소위 영업이익이 된 게 육백칠십오만 삼천 원, 약 삼십팔 점 팔 퍼센트 정도 이익이 난 형태입니다. 월 평균 수입을 따지면 한 백사십사만 칠천 원 정도 되는데 나쁘지 않아요. 물론 이건 학생 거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이익이 지금 현재 나 있는 상태로 돼 있고, 실제 수입 면에 보면은 고정적인 것보다는 변동이거나 일시적으로 나와 있는 돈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재무구조상 바꾸고 변화를 해야 되겠죠. 어쨌든 괜찮은 형태의 어, 자산 부채 현황표를 하나 보게 됐습니다. 그 다음 B를 한번 볼게요. B를 봤는데 지금 이건 한 달 기준으로 이제 체크를 한 건데요. 총 수입이 구십오만 육천구백오십 원, 총 지출이 구십만 육천이백팔십사 원. 야, 이게 뭐야? 도대체 아무것도 저금을 안 해요. 에이?
죄송합니다.
응? 세상에나 여러분, 지금 이렇게 되면요 큰일 나요. 큰일 나. 지금 이렇게 됐을 경우는 물론 학생이니까 수입이 없어요. 그런데 내가 왜 깜짝 놀래냐? 개인 지출을 보면서 놀랄 수밖에 없어요. 개인 지출이 칠십일만 칠천 원대인데 너 여기서 이거 뭐 쓴 거야?
저 술값 많이.
그럴 줄 알았다. 술값 잘한다. 카페는 뭐야? 카페는?
커피를 좋아해가지고.
커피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많이 써? 저 여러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수입이 많지 않았을 경우에는 지출을 줄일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되거든요. 우리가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출을 많이 줄일 수 없다면 수입을 늘리면 돼요. 근데 지금 학생이니까 당연히 수입을 늘릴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단 말이죠. 아르바이트를 많이 뛰는 것도 사실은 많은 부담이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필수 불가결하게 나올 수 있는 지출 부분에서 뺄 수 있는 거는 빼야 되거든요. 그런데 도대체 술값을 많이도 먹었다. 정말. 물론 어, 이럴 수는 있어요. 우리 비학생, 비학생이 예를 들어서 뭐 카페를 나중에 차릴 건가?
아닙니다.
아니야?
네.
정말 아니고 순전히 그냥 커피를 좋아해서 이러는 거야?
맞습니다.
야, 이러면 가... 향후 이 사람이 카페를 이 다니면서 열심히 커피를 종류별로 먹는데 다음에 뭔가 향후 일어날 것이 카페 관련되는 것을 무엇을 한다는 사람 같으면 나중에 비록 총수입과 총지출에 따른 이익 구조가 나쁘다 할지라도 아직 이 사람은 이십 대로 젊고 향후 가치가 있는 투자를 하고 있고 이렇다면 평가가 달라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냉정히 지금 이런 상태에서 A와 B를 가지고 만약에 이 두 학생의 자산 부채 현황표를 여러분들 보시고 판단하실 때 어떤가요? A 학생에게 투자를 하시겠습니까? B 학생에게 투자를 하시겠습니까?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상황에 따라서 물론 이거로 다 모든 걸 평가할 수 없지만 여기에 예를 들어서 A라는 학생이 자기가 지금 삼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나고 있는데 향후 자기가 이렇게 나는 부분에서 일정 퍼센테이지를 배당으로 준다고 가정합시다. 당연히 이걸 봤을 때 여러분들 A에 투자를 하겠죠. 그런데 이럴 수는 있어요. B라는 학생이 진짜 아까처럼 카페에 많이 투자를 하고 또 술을 먹는데 뭐 다양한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뭐 술 관련 무슨 사업을 하는데 굉장히 지식과 모든 것이 해박해지는 사람이다. 그러면 이것은 단순히 자기 개인 지출하고 보기 어렵다는 거죠. 아무리 지출 부분에 있어가지고 비용들이 많이 나간다 하더라도 향후 다음을 대비한 지출인 경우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이렇게 될 때는 어떠냐면 이 향후에 이 사람이 어떤 모습으로 바뀔 수 있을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이때는 성장이 가능한 성장 가치주가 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생각할 때 바이오 주식회사 같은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바이오 같은 경우는 분명히 들어오는 수입보다 지출이 훨씬 많을 거예요. 왜? 연구개발을 하기 위해서. 당연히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 통해서 많은 것을 개발하기 위해서 굉장히 투자가 많이 들어간단 말이죠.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전 세계에 유일무이한 뭔가를 만들어지는 바이오주가 만들어진다고 가정하면 이건 엄청난 파급 효과가 있는 것이죠. 그 업체 혼자서.
그러면 나중에 봤을 때 그 가치주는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가지고 단순히 아, 여기가 가치가 없는 주식이다, 소위 비약색이 가치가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왜 재무제표를 지금 이렇게 보느냐, 왜 볼까요? 좋은 주식, 성장 주식, 가치 주식을 찾기는 어려워요. 재무제표를 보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분명히 명심해야 될 거는 재무제표를 보고 정말 안 좋은 회사는 찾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얘기를 하죠. 이 회사 대박 날지도 몰라, 혹은 이 회사 진짜 어떨지도 몰라 하고 얘기를 하지만 오랫동안 쌓여진 재무제표를 여러분들 보시면 이 회사 느낌이 좀 이상해. 어, 이상한데? 이익 구조도 많이 빠지고 더군다나 뭔가 이상한 게 현금 흐름도가 너무 이상해. 이런 구체적인 사항들을 보시고 나면 아, 나 이 회사는 투자를 하는 게 적절치 않겠다라는 판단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즉 여러분들이 주식을 투자할 때 오십 퍼센트의 성공률과 오십 퍼센트의 실패 확률을 이분의 일로 분리를 한다면 적어도 실패하거나 관리 종목으로 들어가거나 나중에 상장 폐지가 될 회사에 투자하지 않게 된다는 이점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만 피해도 여러분 오십 퍼센트는 성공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개인의 자산부채 현황표와 맞춘 재무제표를 일단 얘기를 했는데요. 아마 집에서 한번 본인의 자산 재무제표 현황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매달 이걸 한번 평가를 해보세요. 내가 어느 정도의 플러스 이익을 남기는 것이 되는지. 그래서 아, 내가 어떤 식의 투자 가치를 가지는 사람이 되는지. 그러면 어떻게 해요? 과정을 우리가 개태해야 되는데 이왕 지출할 거 어느 쪽에 투자한다? 다음에 가치가 생길 것에 투자하자. 여러분들도 그렇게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좀 지루하더라도 조금 내가 오늘 해보면서 느끼는 거는 주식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재무제표의 구체적인 걸 좀 한번 확인해 봤으면 좋겠다 싶거든요. 근데 이것 중에서 뭐를 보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느 정도 보면 아, 이 회사는 괜찮겠다 하는 게 있을 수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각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런 꼭 봐야 할 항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가르쳐 드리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팔로우 미. 뭐 필요한 거 있으면 꼭 남겨놓으세요. 다음에도 또 여러분들의 질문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